세계에서 가장 많은 월드컵 우승국 펠레와 네이마르를 낳은 축구의 나라. 우리가 브라질 하면 떠올리는 단 하나의 이미지 바로 축구입니다. 그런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도대체 왜 브라질은 그렇게 축구를 잘하는 걸까요? 어쩌면 단순한 취미 정도로 시작했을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세계 최강이라는 타이틀을 쥐게 된 비밀이 뭘까요? 어릴 때부터 공 하나로만 놀던 아이들이 어떻게 세계적인 스타가 되고 어떻게 그 나라 전체가 축구 하나로 움직일 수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그 질문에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브라질의 거리에서부터 스타디움, 빈민가에서부터 월드컵 결승까지 그들의 축구에는 단순한 기술 그 이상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흥미롭고 놀라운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축구 강국 브라질의 진짜 이유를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브라질의 축구 실력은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그 뿌리를 따라가다 보면 단순한 스포츠 이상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브라질에서 축구는 종교와 같다는 사실입니다. 브라질 사람들은 축구를 보거나 할 때 진짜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경기가 있는 날이면 온 도시가 조용해지고 사람들은 텔레비전 앞에 모이거나 거리 곳곳에서 열광하며 응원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태어나자마자 축구공을 잡습니다. 골목, 모래사장, 심지어 방 안에서도 친구들과 공을 차며 자라죠. 이들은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드리블, 패스, 킥을 몸으로 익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축구 감각이 체화되는 과정입니다. 브라질은 또한 뛰어난 유소년 육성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큰 도시뿐 아니라 작은 지역에도 수많은 축구 클럽과 아카데미가 있고 이들은 어릴 때부터 재능 있는 아이들을 발굴해 훈련시킵니다. 호나우두, 카카, 네이마르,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등 세계적인 스타들이 모두 이런 시스템을 거쳐 성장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시스템이 단순히 기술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브라질의 유소년 훈련은 상상력과 자유로운 플레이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브라질 선수들의 플레이는 항상 유연하고 창의적이며 예측 불허입니다. 지우가 보니토, 즉 아름답게 플레이하라는 정신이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몸에 밴 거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브라질의 경제적 환경입니다. 브라질의 많은 아이들은 가난한 동네, 빈민가인 파벨라에서 자랍니다. 그들에게 축구는 단순한 놀이나 취미가 아닙니다.
바로 현실을 바꾸는 유일한 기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은 공 하나에 인생을 겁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자갈밭에서도 맨발로도 끊임없이 차고 달리고 또 차며 자신의 기술을 다듬습니다. 이런 절실함은 단순한 연습량을 넘어섭니다. 그건 생존의 몸부림이자 꿈을 향한 열정이고 결국은 전 세계 그 어떤 선수보다 강한 정신력을 만들어냅니다. 브라질이 축구를 잘하는 데엔 인종적 다양성도 한몫합니다. 브라질은 유럽, 아프리카, 남미 원주민의 피가 섞인 다민족 국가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신체 조건과 운동 능력이 자연스럽게 결합돼요. 빠른 스피드, 뛰어난 체력, 유연한 움직임 등을 모두 갖춘 선수들이 자주 탄생하죠. 뿐만 아니라 브라질은 축구 인프라도 매우 잘 갖춰져 있습니다. 수많은 지역 리그와 프로팀, 스카우트 제도가 활발하게 운영되며 이 시스템은 무명 선수를 발굴해 세계적인 무대까지 이끄는 발판이 됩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건 브라질 사람들의 축구 철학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이기기 위해 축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축구는 즐기는 것이며 동시에 예술입니다. 그래서 관중들도 드리블이 멋있으면 박수를 치고 패스가 창의적이면 환호합니다. 승패보다 중요한 건 그 과정의 아름다움이죠. 이러한 문화 속에서 자란 선수들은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축구를 하게 됩니다. 단지 골을 넣는 게 아니라 어떻게 넣을 것인가를 고민하고 관객의 눈을 사로잡는 기술과 움직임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을 만들어낸 역사적 배경도 중요합니다. 브라질은 1958년 스웨덴 월드컵에서 처음으로 우승한 이후 무려 5번이나 월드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이는 세계 최다 기록이자 브라질이라는 나라에 엄청난 자부심을 심어준 사건이었죠. 그 이후 브라질은 세계 축구의 기준이 되었고 다른 나라들은 그들의 플레이를 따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브라질 사람들은 우리는 세계 최고야라는 자긍심을 갖고 자라며 그 믿음은 자신감을 넘어서 플레이 하나하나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흥미로운 건 브라질에는 국가대표 선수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도 아주 높다는 점입니다. 단 한 번의 패배로도 비난이 쏟아질 수 있지만 그만큼 승리했을 때는 온 국민이 환호하며 하나로 뭉치게 됩니다. 축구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브라질 사회를 하나로 묶는 상징과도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축구는 단지 잘하는 것을 넘어서 브라질 사람들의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축구와 함께 자라고 사회적 계층을 뛰어넘을 수 있는 수단이며 국가적 자부심을 드러내는 무대이자 전 세계를 무대로 꿈을 펼칠 수 있는 길이 된 것이죠. 결국 브라질이 축구를 잘하는 이유는 기술, 노력, 환경, 역사, 문화, 철학. 이 모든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며 그 안에는 우리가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수십 년, 수백 년의 깊은 이야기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브라질이 왜 축구를 잘하는지 그 깊고 넓은 이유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브라질은 단순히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은 나라가 아닙니다. 그들은 축구를 통해 자라나고 축구로 꿈꾸며 축구로 세상과 소통하는 사람들입니다. 거리의 작은 공놀이가 국가대표의 첫걸음이 되고 하루 한 끼조차 힘든 아이가 세계 무대의 스타가 되기도 하죠. 이건 그들만의 특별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배워야 할 지점이기도 합니다. 브라질 축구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언가에 그렇게 진심인가요? 정말로 좋아하는 것을 위해 얼마나 몰입하고 있나요? 단순한 개인기나 스피드가 아닙니다. 브라질 축구가 주는 감동은 그들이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삶을 이겨내며 이 순간을 만들어냈는지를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축구는 결국 인생의 축소판입니다. 넘어지고 달리고 실패하고 다시 일어서는 브라질은 그 축구라는 무대 위에서 가장 아름답고 치열하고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법을 보여준 나라입니다. 우리도 그런 삶을 꿈꿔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진심으로 좋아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즐기고 또 이겨내는 것. 그게 바로 브라질이 우리에게 전하는 진짜 축구의 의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끝난 후 여러분 마음속에도 조용히 하나의 공이 굴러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만의 월드컵을 향해 한 걸음 내딛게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세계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